여호와여, 주의 율례들의 도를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끝까지 지키리이다. 나로 하여금 깨닫게 하여 주소서. 내가 주의 법을 준행하며 전심으로 지키리이다. 나로 하여금 주의 계명들의 길로 행하게 하소서. 내가 이를 즐거워함이니이다. 내 마음을 주의 증거들에게 향하게 하시고 탐욕으로 향하지 말게 하소서. 내 눈을 돌이켜 허탄한 것을 보지 말게 하시고 주의 길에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주를 경외하게 하는 주의 말씀을 주의 종에게 세우소서. 내가 두려워하는 비방을 내게서 떠나게 하소서. 주의 규례들은 선하심이니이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사모하여 싸우니 주의 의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주의 인자하심과 주의 구원을 내게 임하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나를 비방하는 자들에게 대답할 말이 있사오리니 내가 주의 말씀을 의지함이니이다. 진리의 말씀이 내 입에서 조금도 떠나지 말게 하소서. 내가 주의 규례를 바랐음이니이다. 내가 주의 율법을 항상 지키리이다. 영원히 지키리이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구하였사오니 자유롭게 걸어갈 것이오며 또 왕들 앞에서 주의 교훈들을 말할 때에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겠사오며 내가 사랑하는 주의 계명들을 스스로 즐거워하며 또 내가 사랑하는 주의 계명들을 향하여 내 손을 들고 주의 율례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이다.
여러분, 예수님을 삶에서 인정하시고 그분만 의뢰하고 나가십니까? 네, 우리가 예수 믿고 산다는 것은 오늘부터 예수 믿으시겠습니까? 영접기도 받고 그 다음에 시작되는 거로만 그냥 그것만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지만, 예수 믿고 살아간다는 것은 내 삶의 모든 곳에서 늘 현재 진행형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 믿는다고 해놓고 딴짓만 하고 있으면 그게 무슨 예수 믿는다고 말할 수 있겠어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오직 그 주의 거룩한 말씀을 따라서 오늘도 그 길을 향해서 담대히 나가는 겁니다. 사실 우리가 여러 가지 방법들이 항상 있습니다. 삶에는 여러 방법들이 있어요. 언제든지 내 이웃과 이윤과 이득을 얻기 위해서 내가 결정하는 것들을 결정할 수 있습니다. 근데 과거에는 어떤 뭐라고 그럴까, 의라든지 명예라든지 또 자기 자신의 뭔가 그 이름을 위해서 살아갔던 때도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그런 것도 없어요. 오직 돈이 먼저 1등이에요. 1등. 그러니까 선택이 돈이 더 잘 되느냐 안 되느냐가 결단의 문제가 된다. 그건 정말 어떻게 보면은 참 안타까운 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어떤 결단을 할 때에 이 결단한 이 문제가 주님께 영광이 되는가, 우리는 늘 그것을 먼저 생각하는 줄로 믿습니다. 내가 오늘 앉고 자고 서고 일어나고 내가 숨쉬고 내가 생각하고 하는 이 모든 것들이 주님께 영광이 되는가? 지금 내가 생각할 수 있어요. 주님께 영광이 되지 않는 일을 뭐하러 하겠습니까? 주님께 영광되지 않는 일을 내가 굳이 찾아서 내 시간을 들여서 할 일이 뭐가 있겠습니까? 주님께 영광되는 일을 우리가 오늘도 붙들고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인생에 수없이 많은 그러한 일들 가운데 오늘 이 시인은 하나님의 말씀만 붙들기를, 정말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만 서 있기를 그가 간절히 간구하는 시입니다. 오늘 33절에서 34절 말씀에 이렇게 요청을 해요. 여호와여, 주의 율례들의 도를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끝까지 지키겠습니다. 끝까지, 끝까지 지키리이다. 나로 하여금 깨닫게 하여 주소서. 내가 주의 법을 준행하며 전심으로 지키겠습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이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가르쳐 주시면 나는 끝까지 준행하며 따르겠습니다. 주의 율례와 도를 지키는 데 있어서 뭐 끝까지 지키겠습니다, 이렇게 뭐 기도할 것이 있습니까? 당연히 있죠. 우리 삶에는 너무너무 많은 유혹이 있습니다. 다른 길로 빠져나가고 싶은 유혹이 너무 많이 있어요. 오늘 시인도 첫 번째로 인정하는 것이 뭐냐면 탐욕이에요. 탐욕. 36절 말씀에 보시면 내 마음을 주의 증거들을 향하게 하시고 탐욕으로 향하지 말게 하소서 그랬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향해서 내 증거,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거룩한 증거의 말씀을 내가 붙들고 나가야 하는데, 그게 아니라 내 마음이 탐욕을 향하면 내 마음을 따라서 나는 당연히 곁길로 갈 수밖에 없겠죠. 다윗도 당연히 그런 곁길로 빠졌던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봤을 때 그의 마음에 탐욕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그 탐욕을 쫓아서 자기의 사랑스러운 충성스러운 신하 우리아를 죽이고 밧세바를 뺏어간 거죠. 뺏어간 거죠. 그리고 자기의 인생의 말에 자기 욕심을 위한 거죠. 그래서 인구조사를 했습니다. 그 일로 인하여 하나님이 진노하시는 일도 있었습니다. 징계하신 거죠. 내 삶에서 결혼의 문제, 우리 청년들은 딱 결혼의 문제 앞에서 벌써 시험에 딱 들어옵니다. 교회에 형제가 없어요. 형제가 아예 없는 게 아니라 만날 만한 형제가 없어요. 그러니까 당장 눈을 다른 데 돌릴 수밖에 없다 이거예요. 얼마나 합리적인 얘기입니까? 아이를 낳는 문제, 얼마나 정말 이런 문제들도 심각한지 몰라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정말 이 모든 문제에 대해서 주님 앞에 서게 되면은 너무너무 부끄러워서 정말 견딜 수가 없을지도 몰라요. 너는 왜 그런 선택을 했느냐? 많은 문제에 있어서 또 내 자녀를 키워나가는데 내 자녀를 키울 때에도 내가 탐욕을 향하는가 하나님 말씀을 향하는가, 다 하나님 앞에서 검증될 부분입니다. 이 길의 마지막을 다윗은 다 알고 있기에 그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탐욕의 끝은 허탄한 길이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37절에 내 눈을 돌이켜 허탄한 것을 보지 말게 하시고 주의 길에서 나를 살아나게 하여 주소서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두 번째로 다윗이 말씀을 지키고 내가 끝까지 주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두려워하는 것이 두 번째는 사람들의 비방입니다. 사람들의 비방. 39절 말씀을 보세요. 내가 두려워하는 비방을 내게서 떠나게 하소서. 내가 두려워하는 비방을 내게서 떠나게 하소서. 주의 규례들은 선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울이 왜 버림받았습니까? 사울이 버림받은 이유는 사람들의 비방의 소리가 무서웠기 때문에 그가 두 번이나 하나님 앞에서 불순종했습니다. 그 불순종으로 인하여 사울은 버림을 받고 말았어요. 다윗도 마찬가지로 그런 비방들이 너무 두려운 거예요. 하나님의 일로 가야 하는데 그것에 대해서 막 얼마나 적절하고 정확하게 말도 잘하면서 다윗에게 이 길은 맞지 않다라고 얘기를 하는지. 그러나 다윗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 있어요. 아니야. 이 길로 가야 해. 이것이 우리에게 살 길이야. 요압이 내가 가서 죽이리이까? 너희들이 왜 나하고 무슨 상관인데 저 사람을 죽이려고 하느냐 라고 대답할 정도로 이 장군들은 마치 왕을 섬기는 것처럼, 마치 자신만 충성스러운 것처럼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너무 마음이 아픈 거예요. 오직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나아간다는 것이 이 왕이 되면 더 어렵다라는 것을 성경에서 통해서 더 많이 보게 돼요. 많은 사람들을 책임져야 하는 사장의 자리 혹은 책임자의 자리에서는 그 말들이 더 많아요. 베드로는 예수님의 제자라는 말이 두려워서 어떻게 했습니까? 세 번 예수님을 부인했습니다. 모른다고 그랬어요. 우리가 그런 일은 없겠지만 지금 뭐 공산당이 싫어요, 좋아요 <laughs> 그런 때는 아니지요. 그런데 말로는 예수님을 부인하고 안 부인하고의 문제는 안 나타나지만 삶에서 선택하는 문제들이 상당히 이 사람들의 비방의 문제에 걸리게 됩니다. 당장 20대에 올라가는 우리 남자아이들 청년들이요, 술, 담배 문제에 있어서 나는 예수님을 믿는 신념, 내가 가지고 있는 신념이 있다. 삶에 대한 신념이 있다. 나는 이거 안 하겠다. 할 것 같습니까? 절대 그렇게 하지 못하더라고요. 그렇게 다 그냥 빠져들어가기 시작해요. 혼전 순결 문제에 있어서도 뭐 과거로부터 지금까지 다 마찬가지고 크리스천 투데이즈에서도 아예 그냥 적나라하게 다 얘기를 했어요. 요즘 청년들은 세상 청년들하고 다를 바가 없다는 거예요. 그거 분명하게 지키는 청년들도 없습니다.
그냥 딱 한번 눈 감으면 우리 인생에 그것이 한 토막이 돼요. 그리고 새로운 길로 가서 그냥 주님 앞에서 그냥 열심히 교회 생활하면 되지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열심히 교회 생활하면 되지, 열심히 봉사 생활하면 되지 생각하면서 자기의 모든 인생의 퍼즐들은 전부 불신앙 가운데서 세워나가면은 그 삶이 너무 안타까워요. 왜 그런 것들을 자기 삶에 자꾸 쌓아나갈까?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그게 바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사람에 대한 말들에 대한 비방과 또 그리고 허탄한 것을 쫓는 우리의 마음들 때문에 그래요. 이생의 자랑, 안목의 정욕에 더 끌리는 것이지 주의 말씀이 써있다 하여 내가 그 길로 가는 것이 쉽지가 않다는 얘기입니다. 참 멋진 선택이긴 합니다. 제가 이전에 섬기던 교회에 한 청년이 이제 결혼, 걔네들은 항상 모든 얘기의 끝은 결혼이에요. 결혼. 여러분 요즘에 청년들 결혼 왜 안 하냐고 그러시죠? 여러분 너무 뭐라고 할 거 없어요. 왜냐면 결혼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항상 결혼 얘기를 해요. 다들 이제 결혼에 대해서 생각을 하는 나이에 32살, 33살 이런 나이에 내 짝은 과연 어디 있을까 다 찾는데, 아, 웬일입니까? 막 공학 박사가 자기를 좋아한다고 이렇게 쫓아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자매는 딱 바로 잘라버리는 거예요. 너 예수 안 믿기 때문에 난 안 만나겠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laughs> 이 청년이 뭐라고 그랬냐면, 야, 근데 되게 유명하더라고요. 걔가 카이스트 그 전자과에서 유명한 그 Antichrist예요. <laughs> 걔가 아주 완전히 뭐 예수 믿는 사람들은 완전 바보로 생각하게 할 정도로 막 말도 잘하고 그러는 청년이었는데, 아니 나하고 만나보지도 않고 예수 안 믿는다고 어떻게 그렇게 잘라버리느냐? 나하고 만나봐야 될 거 아니냐? 나는 예수 안 믿는 사람하고 내 마음을 나누면서 시작하기도 싫다. 그러니까 아, 그럼 좋다. 내가 한번 다녀보겠다. <laughs> 그래가지고 다니기를 시작했는데 이제 교회 다니니까 자기하고 만나줄 줄 아는 거예요. 아니 나는 교회 다닌다고 해서 예수 믿는다고 나는 생각지도 않는다. 그럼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제자훈련 받아야 된다. <laughs> 그래서 이 청년이 제자훈련을 받았는데 진짜 예수님을 만났어요. 예수님을 만나고 정말 수천 명이 있는 다니는 그 교회에서 그 청년들 중에서 빛처럼 빛나는 순수한 신앙인으로 자라나는데 너무너무 예뻐요, 진짜. 그 모습이. 그리고 둘이 결혼해 나가고 이 꾸려나가는 이 모든 플래닝이 정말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하면 더 검소하게 할지, 막 이렇게 허장성세해서 막 대단한 그런 어떤 예식장 찾지도 않고요. 절대 안 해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자기의 수준에 맞춰서 그렇게 가는 것이 맞다는 것을 배운 대로 그냥 가는 거예요. 그리고는 매일 예배를 드리는데 제가 다 부끄러울 정도고 너무너무 부럽더라고요.
매일 예배드려요. 충만해요, 그냥. 아내가 된 그 자매가 오히려 형제만큼 못 따라갈 때도 있대요. 매일 하나님 앞에 섬기고 나중에 결정하는 그런 인생의 결정들이 항상 하나님 말씀을 찾는데 그거보다 귀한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근데 내 퍼즐 조각들을 그렇게 안 채워나가면 늘 충돌과 힘겨운 삶이 계속해서 형성될 수밖에 없는데 그것을 우리는 그냥 눈 한번 딱 감는다 생각을 해요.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의 길이 좋은 결과를 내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음의 좋은 결과, 믿음의 좋은 선택, 그것이 내 인생을 계속해서 나아가기 때문에 이 다윗은 그렇게 고백해요. 주의 계명을 따르는 일이 내게 기쁨입니다. 주의 거룩한 말씀을 따르는 삶이 내게 복된 일입니다. 그렇게 고백을 해요. 41절에서 42절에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주의 인자하심과 주의 구원을 내게 임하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나를 비방하는 자들에게 대답할 말이 있사오리니 내가 주의 말씀을 의지합니다. 결국에 선택한 길에서 좋은 결과를 하나님이 주셔야 되겠죠. 내가 이렇게 선택해서 갔는데 더 어려워, 더 힘든 삶이 <laughs> 나에게 닥쳐와. 그러면은 나를 비방하는 사람들에게 뭐라고 대답하겠습니까? 내가 선택한 것에 하나님이 또한 응답을 주셔야 돼요. 여러분이 선택한 이 소중한 사람들에서의 이 삶, 하나님이 꼭 결과를 주시길 바랍니다. 또 그렇게 이 두 절을 그렇게 기도를 하십시오. 하나님 부족하지만 내가 주의 말씀을 더 붙들려고 합니다. 더 좋은 것도 있지만 더 내 병을 위해서 더 잘할 것들도 있지만 내가 말씀 의지해서 여기 왔다면 하나님께서 좋은 결과를 주십시오. 그래서 주님을 의지하는 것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해주십시오. 44절에서 48절까지 이렇게 주님께 고백을 합니다. 내가 주의 율법을 같이 읽겠습니다. 44절에서 48절. 내가 주의 율법을 항상 지키리이다. 영원히 지키리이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구하여 싸우니 자유롭게 걸어갈 것이오며 또 왕들 앞에서 주의 교훈들을 말할 때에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겠사오며 내가 사랑하는 주의 계명들을 스스로 즐거워하며 또 내가 사랑하는 주의 계명들을 향하여 내 손을 들고 주의 율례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이다. 아멘. 주의 계명들을 향하여 내 손을 들고 주의 율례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는 내 자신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주의 말씀의 즐거움. 내가 신앙생활이 진짜 즐겁다, 행복하다. 언제 나오는 거냐면 막 교인들끼리 막 모여가지고 시덕거리고 커피 마시고 그거에서 진짜 즐거움과 기쁨이 나오는 게 아니라 많은 어려움이 있지만 주님 말씀을 선택했을 때 거기서 나오는 하나님이 주시는 그 거룩한 열매를 내가 맛보았을 때 그때 즐거운 거죠. 그 나무는 그 열매로 알리라 했으니까 내가 믿음으로 심은 이 나무가 몇 년이 지나고 나면 열매가 맺힐 것 아니겠습니까? 저도 이 사역을 감당하는 것은 제 믿음의 고백이에요. 저는 이 믿음의 고백의 열매를 나중에 정말 제가 제일 기대하는 날이 언제냐면 천국 가는 날이에요. 다 만날 것 아닙니까? 조금은 그래도 저한테 얘기를 해주실 거 아니겠어요? 그래도 그때 내가 조금 도움을 받아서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누렸습니다. 얼마나 좋아요. 그게 제일 신나는 것 아닙니까? 천국 가는 게 제일 신나요. 천국만 갔으면 좋겠어, 빨리. 근데 어떤 그리스도인들은 천국 가면 안 돼. 내가 사기쳤던 사람, <laughs> 다 교인이에요. 사기쳤던 사람, 내가 미워했던 사람, 내가 욕했던 사람 다 천국 와 있어. 나 보면서 너는 왜 왔니? 그러면 어떻게 할 거예요? 너는 어떻게 왔냐? 천국 가면 큰일 나요. 창피해가지고. 그게 아니라 내가 그냥 한 거는 없지만 주님 말씀 따라서 나가서 내가 주님 말씀 따라서 이렇게 해서 하나님의 은혜들을 누렸던 사람들을 내가 열매로 맞이한다는 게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근데 그것이 천국에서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도 주어진다면 얼마나 귀하겠어요. 가끔은 참 저희 어머니의 그런 어떤 믿음의 그 행보들을 볼 때, 아, 이 맛을 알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는 거구나 하고 생각할 때가 있었어요. 처음엔 너무 대단했어요. 한 사람 만나려고 대구를 가고, 한 사람 만나려고 그 바쁜 와중에 파주를 가고, 10사람, 100사람, 1000사람이 아니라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을까? 근데 그것이 나중에 열매로 돌아오는 것이 너무 신기해요. 그 사람과 만났던 시간이 나중에 정말 어려울 때 혹은 어떤 시간들 속에서 다 연결되어 있었던 거더라고요. 그게 다 퍼즐이에요. 그것이 맞춰지면서 완성된 그림이 나오는데, 그 완성된 그림을 혹시 추상적인 그런 어떤 인생의 모습이 현실적으로 보인다면 예수의 모습인 거예요. 예수의 모습. 그 맛을 아니까 누가 뭐라고 해도 말려도, 제가 뜯어 말려도 오늘도 멀리 갔다 오시게 돼요. 이유가 있어요. 여기 또 그리고 또 오신대요. 제가 아주 막 뜯어 말렸어요. 여기 만약에 거기 갔다 오시면은 나는 아무것도 안 하겠다. 제발 좀 부탁이다. 그러지 마라. 부탁을 했어요. 근데 왜 그렇게 할까? 이 맛이 있거든요. 신앙의 맛. 참된 맛은 바로 주의 말씀을 따르며 그 말씀의 열매를 맛보는 것임을 여러분 꼭 깨달아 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